팽아, 팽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자 끝부분 먹방을 할 거예요. 저는 피자 껍데기라고 할게요. 자, 오늘 아느님과 피자를 시켜주셨는데 피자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게 다 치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거 다 안 먹고 한 개만 먹을 거예요. 한 개만 먹고 오늘은 끝내겠습니다. 역시 피자에는 콜라가 빠지면 안 되죠. 이거 하나만 먹방을 할게요. 진짜 맛있겠죠? 이게 피자 껍데기라는 건데요. 끝부분, 피자 끝부분, 여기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소리에 집중해주세요. 먹는 소리 들리시나요? 여기에 고구마인가 봐요. 고구마가 있어요. 으! 왜 떨어지고 난리니? 자, 이만큼 남았습니다. 오늘은 이것만 먹방하고 끝내도록 할 거예요. 아, 내 손. 아, 음. 이제 먹는 소리에 집중하세요. 콜라 한번 마셔주고. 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번에 콜라랑 같이. 아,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트름이 나와가지고, 제가 트름 나와가지고, 제가 소화가 진짜 잘 되는 편이라서 트름을 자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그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고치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요. 자, 오늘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사고뭉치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그럼 팽빠!